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로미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많이 기다려 주셨는데 결국은 제가 전국 트로트체전 통편집됐습니다. 우! 박수! 아, 박수 칠 일이 아니죠? 유튜브 댓글 보니까 시청자 여러분 중에서 제 얼굴 본 분들도 계셨는데 그래서 상황을 좀 설명해야 드려야 될 것 같았어요. 상황을 조금 설명드려야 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번에 탈락 후기 찍기로 했습니다. 사실 제가 별 7개 받고 예비 합격자였는데 결국은 뽑히지는 않았어요. 아, 뭐 괜찮아요. 인정할 것도 인정해야 되니까. 제가 통편집 되었지만 그래도 후회하지 않아요. 왜냐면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 얻은 게 더 많아요. 일단 좋은 사람들도 알게 되었고 그리고 넘어져야 또 다시 일어나고 더 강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트로트 전국체전 저한테 승약이 됐어요. 감사합니다. 약 줘서 병 주지 마세요. 아무튼 이제 소주 한잔 하면서 고민 털어봅시다. 시원하게 가자! 일단 전국 트로트체전 위하여. <laughs> 진심 같지 않죠? 뭐가. 아니요. 다 잘 되길 바랄게요. <laughs> 술이 달구나. 안 달아. 이거는 그 오리지널 참이슬 빨간 거. 나 이거 너무 귀여워요. 이거 쾌구리 보이시나요? 쾌구리. 얘가 되게 귀엽게 생겼어요. 개구리. 제가 원래 사실 소주 잘 안 먹는데 오늘은 왠지 소주 먹고 싶은 그런 심정이에요. 아, 안주 어디 갔어? 일단 안주 보여드릴게요.
별빛이 내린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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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마시는 귤, 귤, 귤. 아니 지금 귤 제철이라서 귤 먹어야지. 귤이랑 소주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한국 제주 귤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어우, 맛있다. 짠. <laughs> 약간 오, 진짜 어울려요. 아, 진짜 진짜 완전 어울려요. 나 강추. 와우. 이제는 진짜 술이 달구나. 와우.
알았어. 그래. 그래. 떨어졌어. 바보! 그래. 나는 큐 킬러예요. 아무튼 다시 오디션 얘기하자면 제가 원래 오디션 안 하려고 했거든요. 왜냐면 오디션 경쟁이잖아요. 경연. 뭐가 되게 스트레스 받을 것 같고, 그래도 한번 그래 한번 도전해보자고 그 KBS에서도 하니까, 제가 원래 KBS 많이 했거든요. 뭐 전국 노래자랑부터 뭐 다른 것 계속 KBS 활동 많이 했으니까 뭐가 좀 이번에 KBS에서 하니까 뭐가 그래 한번 도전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했는데 결국에는 진짜 많이 스트레스 받았어요. 왜냐하면 요즘은 살짝 그 노래에 대한 좀 부족함을 많이 느껴가지고 이게 사람 앞에서 많이 떨렸어요, 요즘은. 그래서 뭐 버스킹이나 뭐 이런 걸로 극복하려고 했는데, 근데 코로나 때문에도 그런 것도 아예 못했으니까 무대도 없고, 그러니까 그날은 너무 떨어가지고 실력 발휘 못했어요. 그냥 원래는 그냥 너무 스트레스 받으니까 떨어져도 좋다, 그냥 그 오디션 날 빨리 지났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또 막상 떨어지니까 와, 하나도 안 시원했어요. 아, 다시 하고 싶다. 갑자기 열받아가지고 이제부터 진짜 열심히 하겠다는 생각도 들고, 열심히 해서 빨리 트로트 체전이나 시즌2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고, 빨리 다시 나가서 진짜 실력 보여주고 <laughs> 싶은 그런 마음이 생겼어요. 이번에 사실 제가 정말 한국을 사랑한 마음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목포의 눈물 선택했어요. 왜냐면 다른 노래보다도 목포의 눈물 한국인들의 한 잘 보여주는 노래인 것 같아요. 보여주는 노래인 것 같아요. 너는 이 순간에 왜 똥 싸냐? 알아서 잘했어. 네가 화장실에서 똥 싸면 네가 줘야 돼. 옳지. 잘했어. 엄마 지금 심각한 얘기하고 있는데. 목포의 눈물은 일제강점기 때 그때 만든 노래인데 정말 슬픈 역사를, 나라를 잃은 서름 담겨있는 노래예요. 목포 항에서 많이 일본으로 끌려갔어요, 사람들. 그래서 정말 한이 많이 담겨있는 노래인 거죠. 일제강점기 때는 가사 일부러 바뀌었어요. 노래 속에 숨어있는 그런 역사들 있어서 되게 공부도 많이 됐어요. 이 노래 정말 한번 제대로 기타 치면서 불러보고 싶었어요. 주위 사람들 그냥 아, 기타 치지 말라고, 어차피 떨리는 무대인데 만약에 너는 기타 치면 노래 직접 못할 거라. 저는 그래도 뭐가 좀 색다른 무대 이런 거 보여주고 싶었어요. 결국에는 잘 안 됐지만 그때 제가 못했던 걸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공의 뱃노래 가물거리며 삼학도 파도 깊이 스며드는데 부두에 새악시 아롱 젖은 옷자락 이별의 눈물이냐 목포의 서름. 아, 저 노래 너무 좋다. 이렇게 애절한 노래, 이런 한담겨져 있는 노래 너무 좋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제가 이 노래 제대로 녹음한 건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그거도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 아이. 그날에 정말 제대로 했어야 되는데 아, 너무 아쉽습니다. 그래서 괜히 거기 나가서 많이 후회도 하더라고요, 제가. 근데 어떻게 보면 열정 생긴 것 같아요. 떨어져 가지고 스스로 화도 나니까 막 다음에 내가 진짜 열심히 해서 아, 나는 음악을 정말 사랑하구나. 그리고 한국 가요 정말 사랑하구나. 이런 것 다 쏟아내서 다 보여줘야 된다. 이제는 정말 발전의 길 걸어가고 싶어요. 여러 가지 계획 지금 만들었으니까 어떻게 보면 전국 트로트체전한테 좀 감사해야 한다는 생각이 또 들어요. 왜냐면 그 경험 안 했으면 그냥 너무 편하게 계속 살았을 것 같아요. 안 보여? 해바라기 씨. <gasps> 그렇지. 얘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이 귀여워. 하지 말래. 아, 사실 그리고 한마디로 하자면 원래 난 목표 눈물 첫 라운드에서 하려고 했고, 그 다음에 계속 올라가면 내가 원래 비 내린 고물형 꼭 가고 싶었어요. 비 내린 고물형도 한국의 아픈 역사 담겨 있어서 한번 꼭 제대로 불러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고물형 대구족이에요. 령은 고개잖아요. 근데 거기는 역도 있는데 그 역에서 이별 많이 했었어요. 기차 타고 항구쪽으로 가야 되니까 또 끌려갔어요. 일본으로, 일본으로.
아, 또 이렇게 심각한 얘기 할 때마다 음가사니? 아, 신기하다. 한 있는 앵무새. 아, 비 내린 고물형도 진짜 하고 싶었는데 잠깐만 들려드릴까? 어머님의 손을 놓고 돌아설 때에 부엉새도 울었다오 나도 울었소. 가랑잎이 휘날리는 산마루턱을 넘어오던 그날 밤이 그리웠구나. 아유, 이 노래도 제가 제대로 녹음해서 올릴 거니까 지금은 그냥 맛만 보여드리는 거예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실망하지 마시고, 아, 아파. 실망하지 마시고, 아, 아파. 아무튼 유튜브도 제가 사실 꾸준히 안 했잖아요. 이제는 더 열심히 할 수 있어요. 영상 많이 찍어서 좋은 노래들 많이 들려드리고 싶어요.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여러분도 화이팅 하시고 좋은 가수 로미나 위하여 화이팅! 토이토이토이 토이토이토이. 그렇지? 앵그리 앵그리 한번 얘기해봐. 브라보! 브라보! 카편. 아. 아.